예수님께서 이 공생애 활동을 그 시작하기 전에 그 이스라엘 지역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던 인물이 바로 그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이렇게 외치고 선포할 때 이스라엘 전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나왔고 또 요단강에서 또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바리새인들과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한마디로 당시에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이 굉장히 긴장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는 그 이익관계 때문에 우리 또 혹시 그 이익의 어떤 기득권에 침해가 있지 않을까, 또 그런 염려 때문에 저, 도대체 그 우리 백성들이 다 그 세례요한한테 몰려가는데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가. 그래서 찾아가서 직접 물어보죠. 그 네가 그리스도냐, 모세와 같은 선지자냐, 엘리야냐 이렇게 물어보죠. 그때 뭐라 그럽니까? 세례요한이 다 아니다, 다 부정하죠. 그러면서 아, 나는 그리스도께서, 메시아께서 오시는 길을 곧게 하는 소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리 자체이시는 말씀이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인데 생명의 말씀이신데 본인은 그 말씀을 전달하는 소리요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 진리 자체이신 예수님을 가르치는 손가락의 도구에 불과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이제 세례받으러 나오실 때 예수님을 증거하고 증언하는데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러자 이 세례 요한을 따르던 그 제자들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제자들조차도 자기를 등지고 예수님의 제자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자기 영광을 추구합니다. 자기가 인기 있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오히려 이 세례 요한은 자기를 따르던 제자까지도 예수님으로 따르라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세례 요한의 믿음을 볼 수 있고 또 오늘 나의 믿음을 돌아보면서 아, 저런 믿음으로 내가 변화돼야 되겠다라는 그 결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함께 읽은 우리 본문 통해서 네 사람의, 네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의 믿음을 통해서 나의 믿음과 또 견주어 보고 또 나의 믿음을 또 이 우리가 배울 만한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또 믿음을 새롭게 결단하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 세례요한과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세례 요한은 철저하게 자기 영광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사실 우리가 여기서 뭐 우리가 인기 있고 세상의 영광을 누리는 게 뭐 대단한 것 같지만 믿음의 사람 눈에는 별로 그렇게 대단한 것 아닙니다. 사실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고, 세상의 영광이라는 거, 뭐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이렇게 큰 권력자들, 권세자들 뭐 부러울 것 같지만 사실 뭐 이렇게 끝이 안 좋은 경우도 많이 있고, 사실 뭐 높은 자리에 있는 분들 그 앞에서만 이렇게 하지 뒤에서 별로 좋지 않게 평가하는 경우가 사실 더 많잖아요. 그렇게 별로 그렇게 그냥 행복한 것 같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런 자리, 그런 욕심 사실 낼 게 없고, 우리의 영광이 드러나가지고 뭐 특별히 좋은 거 없어요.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면 장차 우리에게 더 큰 영원한 축복, 참된 축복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걸 믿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기가 충분히 인기를 누릴 수 있고 영광을 누릴 수 있, 있었잖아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자기를 따라가는데, 근데 그거를 철저하게 거부했다는 거예요. 믿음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세례 요한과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 조금 인기 많고 세상에서 조금 뭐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그런 거 별거 아니라는 겁니다. 하늘 영광에 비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를 믿는 게 그게 믿음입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그런 믿음이 세례 요한에게 있었고, 예, 그 세례 요한은 그래서 자기는 쇠하여야 되겠고, 음, 예수님은 흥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또 쇠하게도 내비두시지 않습니다. 사실은. 어, 결국에는 우리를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영원히 흥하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런 믿음을 우리가 근데 갖고 있어야 돼요. 세례 요한과 같은. 흔히 우리가 목사님을 뭐라 그럽니까? 목자라고 그러고 우리 평신도들을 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근데 저는 그 무슨 목사님에 대해서 목자라는 표현 이렇게 사실 좀 부담스러워하고 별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말은 아닙니다. 그 목자라는 것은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한 분이거든요. 예수님 한 분이고, 저는 차라리 제 마음속에 제 의식이, 아, 나는 그냥 양치기 개다. 내가 무슨 목자, 예수님 볼 수 있도록 양치기 개가 어떻게 합니까? 양들 중에 목자를 따라가지 않고 다른 길로 가면은 막 달려가서 멍멍 짖죠. 짖으면서 이렇게 옆으로 막 치기도 하고, 저기 예수님만 잘 바라보고 목자만 바라보고 따라갈 수 있도록 계속 딴 길로 못 가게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목자만 바라볼 수 있는 역할을 옆에서 계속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목회하는 게 저를 바라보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예수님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만 보고 이렇게 따라갈 수 있도록 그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굳이 목자라는 이름을 굳이 붙인다고 한다면 원래 소유는 목자장이신 예수님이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도 그랬죠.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얘기하신 것처럼 맡기신 거죠. 그러니까 저의 소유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소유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도 경찰대학에서 하나 주님께서 파송하셔서 내 양을 먹이라, 주님의 양을 제가 위탁해가지고 어, 잘 이렇게 말씀으로 먹여야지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보고할 때 주인이신 예수님께 선한 목자이신 목자장한테 보고할 때 우리가 칭찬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런 그 위탁받은 목자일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그 목자, 선한 목자는 예수님 한 분뿐이시죠. 그래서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세례 요한에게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따라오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쇠하고 주님만 흥하고 주님만 바라보도록 시선을 그쪽으로 자꾸 이제 옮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떤 그 뭐 이렇게 목사님들 만남 통해서 들었는데 그 어떤 목사님이 이제 두 명이 있는 교회에서 <clears throat> 부흥이 돼가지고 천오백 명이 됐대요. 그 엄청나죠. 두 명 모이는 교회로 개척을 해가지고 천오백 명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이 그 스캔들이 생겨가지고 사임을 했어요. 좀 가슴 아픈 얘기. 근데 또 비슷한 얘기로 십 년 전에 이천십일 년도에 또 목사님이 교회를 개척하셔가지고 삼천 명이 됐대요. 요즘에 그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런 일들이. 저 그런데 또 그분도 또 스캔들이 나가지고 또 사임을 했어요. 그래서 그 두 사건을 이렇게 제가 들으면서 마음이 되게 안 좋고 너무 좀 착잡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그 목사님들이 처음에 그러진 않았겠지. 처음에는 정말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는 마음으로 목회를 하시다가 부흥이 놀랍게 된 거예요. 그 마음이 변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저는 뭐 그렇게 제가 목회하는데 무슨 천오백 명, 삼천 명 되진 않았겠지. 그러면서 우리 마음속에 그 사도 세례 요한과 같이 나는 쇠해야 되고 주님만 점점점 흥하는 그 마음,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초심을 잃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어, 그분들의 마음속에 주님이 커져가고 내가 작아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다는 믿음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물론 놓치지 않는 목사님도 많이 계세요. 막 교회가 부흥되고 그런데도 계속해서 초심을 잃지 않는 목사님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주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뭐 대단한 거 했나 보다. 내가 능력이 있나 보다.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아래로 보는 마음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안에 주님이 하루하루 커져야 되는데 내가 커지게 됐을 때 그러한 성적인 유혹에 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 요한과 같은 믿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나는 쇠하고 주님만, 내 안에 계신 주님만 흥하고 주님만 커져가는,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믿음을 붙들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 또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다윗 왕도 마찬가지죠. 다윗 왕이 그 자기 부하의 아내 밧세바하고 간음하게 된 사건도 잘 됐을 때예요. 사울왕에게 쫓겨다니고 이런 광야 생활할 때는 시편에 많은 나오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들을 찬양하고 신앙 고백이 좋았어요. 그런데 왕실에서 이제 좀 성공하고 좀 잘 됐다 할 때 그러한 그 무너지게 되고 어, 자기가 커지게 된 거죠. 하나님이 커지는 게 아니라 내가 커지게 되면 그런 유혹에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안심할 수 없어요. 예, 우리 나 자신도 내가 잘 되고 큰 성공을 누릴 때 하나님이 그걸 사명으로 줬고 그 자리에 앉혔는데 사람이 이상하게 변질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요? 세례 요한과 같은 믿음을 놓쳐버리면 우리도 얼마든지 그런 가능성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으로 나오고 기도로 끊임없이 나오면서 날마다 나를 죽인다는 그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우리를 믿음으로 죽이고 세례 요한 같은 주님만 커져야 되겠다라는 그 믿음이 있지 않, 않게 되면 이렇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시작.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예, 이게 계속해서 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예. 첫날에는 제자들에게 이 말을 했을 때 아무 반응이 없었지만 둘째 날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니까 자기 제자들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또 그러한 계속적인 반복적인 들음에 의해서 또 이 제자들이 자기를 떠나서 예수님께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꾸 들으면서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매일 같은 기도하는 것 같지만 그 기도를 함으로써 우리의 소원이 더 깊어지고 더 강해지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뚫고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한 번 물방울 하나가 큰 힘을 발휘 못하지만 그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어떻게 되면 바위도 뚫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 전도하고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반복적인 기도가 소원이 깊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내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자의 마음문이 열려서 그 심령이 열려서 그 믿음이 들어가게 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의 그 원칙 중에 그 마이너스의 그 법칙 원리라는 게 있어요. 어떤 조사에 보니까 보통 이제 예수 믿게 된 된 게 전도를 처음에 전도받아서 이렇게 되는 경우보다 한 네 번 정도, 평균적으로 네 번 정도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네 번 정도 해서 열려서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예, 처음에 그냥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했을 때 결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나 우리가 그 네 번을 쌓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앞에 부분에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원리라는 건요, 예수 믿게 되는 걸 영으로 놓고요, 예수를 아주 최고 잘 믿는 상태를 백으로 놓고, 예수 믿는 사람을 가장 증오하는 사람을 마이너스 백으로 이렇게 넣은 거, 놓고 이제 얘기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되면 예수를 믿기 시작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고요. 보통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마이너스 뭐 오십, 마이너스 사십 뭐 이 정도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군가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하면은 좀 이렇게 반감을 있다가 좀 한번 들어서 이제 마이너스 오십에서 사십이 되는 거예요. 또 다음 사람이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뭐 예수님 막 설명하고 그러면 그 사십에서 삼십이 되고 친근해지면서 그러다 이제 영까지 가서 예수 믿게 된다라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씨를 뿌리는 거예요. 여기서 씨를 뿌리고 당장 눈에 열매가 없고 결과가 없더라도 물이라는 게 물도 이렇게 계속 열을 가해가지고 백 도씨 되면 이제 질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끓는 점이라는 게 있는 것처럼 예수 믿는 것도 우리가 기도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할 때 나는 이렇게 한번 하고 갔지만 또 다음 사람이 와서 하고 그럴 때 그 사람의 마음 문이 열려서 예수 믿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전도도 하고 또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죠. 기도를 많이 마음 놓고 그 기도를 하나님 여러분 다 귀하게 들으십니다. 너무 귀하게 들으시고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눈에 보이는 결실이 없다고 해서 실망할 게 없습니다. 결국에 계속해서 움직여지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너희가 선을 행하네 낙심하지 말지니 그 때가 이르면은 거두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선을 행한다는 게 뭐 착한 일을 하는 것도 선을 행하는 거지만 저는 제일 큰 선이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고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큰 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게 가장 큰 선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저희 아들이 그래도 교회 열심히 <laughs> 다니는 거. 얘가 목사 아들인데 안 다니면 제가 어떻게 될까? 제가 뭐 때려서 할 수도 있는, 없는 거고. 그게 저는 너무 당연한 것처럼 여러분 여겨지시겠지만 저는 기도할 때 아유 그래도 엇길 엇나가지 않고 그래도 교회 열심히 다니고 또 군대에 있는데 뭐 큐티책 보내달라 그러니까 어 그래도 믿음이 있나 보다. 그래서 큐티책도 제가 종류별로 다, 다 보내줬어요. 그냥 서점 가가지고 네가 골라. 네가 어느 걸 좋아할지 몰라서 다 보냈어. 그래가지고 다 보냈어요. 그래서 사물함도 좁다, 조그마다 그러니까 그냥 네가 하나 선택해서 나머지는 다 버려도 좋고 하나만 말해주면 이제 보내주겠다. 그래서 이제 계속 보내주고 있는데, 아니 너무 감사하죠. 예, 제가 뭐 억지로 큐티하라 그러면 그 합니까? 근데 저는 제가 하나님한테 제일 감사한 게, 아유 그래도 목사 아들인데 믿음 잃지 않고 믿음 갖게 해주셔서, 저는 못하는데 성령께서 해주셔서 그게 무엇보다 감사합니다. 예, 세상적인 뭐 이렇게 성공도 우리가 바라고, 물론 다 바라죠. 그걸 안 바란다면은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정말 더 감사한 거는 그 믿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자녀가 믿음으로 잘 그렇게 성장하고 믿음을 누구에게 영향을 줬다는 게 하나님 앞에 가장 칭찬받을 일이에요. 첫 번째는 여러분 자녀들을 믿음으로 세운 것이고, 또 주변의 동료들을 갖다가 여러분이 전도하면은 그 사람이 내가 전도해서 예수 믿게 되면 그게 여러분 훈장입니다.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 너 높은 자리 올라갔어, 너 무슨 돈 많이 벌었어, 이게 칭찬받는 게 아니라 주님은 별로 그거 관심 별로 없으세요. 그 관심 없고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했다 그러면 너 정말 잘했다 이렇게 칭찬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전도 열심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세례 요한이 하나의 밀알처럼 내가 쇠하고 주님만 흥해야 되겠다 그럴 때 전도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믿음, 오직 예수님께만 영광 돌리는 믿음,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 주님만 전하는 믿음이 바로 세례 요한의 믿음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볼 것은 안드레와 사도 요한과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원래는 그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자기 스승을 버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이렇게 간 사람이 바로 이 두 사람이에요. 안드레와 세례 요한이에요. 우리 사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사십 절 시작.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안드레는 이렇게 분명한 이름이 나와요. 그러니까 안드레가 처음부터 예수님 제자가 아니었어요. 당시 세례 요한이 예수님 공생애 활동하기 전에 막 무슨 선지자냐 메시아냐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몰려들었죠. 그러니까 안드레는 기본적으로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에 대한 열정이 있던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믿기 전에 예수님 믿는 자 핍박한 게 진리에 대한 열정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싹 바꿔, 바꿔놓은 것이죠. 근데 이 안드레도 그런 열정이 있었어요. 메시아를 막 그렇게 사모하고 진리, 영원한 생명에 대한 열정이 있어서 세례 요한을 따라갔던 거예요. 근데 세례 요한을 따라갔던데 내 메시아가 아니야. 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성령으로 세례를 줄 분이라고 자꾸 전도를 하잖아요. 자기 스승이 저쪽으로 가라고 전도를 해서 이제 그 안드레가 갔고요. 또 한 사람은 이름이 안 나오죠. 이 사람이 누굴까?
이 저자예요. 예, 우리 요한복음의 사도 요한. 그러니까 이미 내가 쓰고 있는데 당시의 사람들은 이거 내가 쓰는 거 아니까 굳이 내 이름을 쑥스럽게 넣을 필요가 없어요. 네, 말 안 해도 그냥 난자 아니까 이름이 실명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안드레와 사도 요한 이 두 사람은 원래 세례 요한 제자였다가 세례 요한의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이렇게 갈아탄 것입니다. 이렇게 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그 예수님은 이 자신을 따르던 이 두 제자에게 첫 번째 물어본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이 안드레와 요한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아, 아, 너희가 이제 세례 요한을 따르다 이제 나의 제자가 되겠다고 왔는데 너는 무엇을 구하느냐? 예, 너희들이 나를 따르는 목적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 나를 따르냐? 그래서 예, 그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무리 중에는 여러 가지 목적이 있었어요. 병들어서 낫고자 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이제 열심당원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뭔가 이 로마를 갖다가 정치적으로 이렇게 전복시키는 그 혁명가로서 또 따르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이제 일반 서민들은 배고프니까 막 빵도 주고 물고기도 주고 그러니까 아, 뭐 먹을 거 없나. 우리도 예전에 보면 막 간식, 요즘에는 뭐 별로 그런 거 없지만 막 군대 같은데 군교회 가면 간식 주고 그러면 막 교회 또 오고 그래요. 근데 먹을 것 때문에 또 오는 그 경우도 있었고. 근데 너희는 도대체 무엇을 목적으로 나한테 왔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십팔 절 어떻게 대답하는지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됩니까? 저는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이게 동문서답하는 거잖아요. 너 무엇 때문에 나를 따르느냐 그러면은 아, 저는 진리 때문에 따릅니다. 뭐 때문에 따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따... 뭔가 이런 대답을 나와야 되는데 뭐라 그래요? 랍비여 어디 계시나이까? 또 물어봐요. 이게 지금 엉뚱한 대답이라는 거예요. 동문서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은 안드레가 자신의 형인 형제 베드로를 전도하는데요. 전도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뭐라고 믿은 거예요? 안드레는 이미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라고 믿었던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이미 메시아로 믿고 나니까 예수님이 너 뭐 때문에 따르냐? 그러니까 랍비야 어디 계시오니까. 그, 그 말은 뭐, 뭡니까? 주님 계신 곳 얘기해 주세요. 저 거기서 함께 주님과 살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결혼하고 나니까 좀 좋았던 게 뭐냐면요, 이렇게 연애할 때는 막 이렇게 하다가 집까지 바라다주고 또 헤어지고 그게 좀 싫어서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근데 이렇게 갔다가 또 이쪽으로 왔다가 이쪽으로 왔다 이렇게 하는데, 결혼하니까 같이 한 집으로 싹 들어가니까 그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데이트하다가 그냥 한 집으로 같이 들어가니까, 같이 사니까, 예, 그게 편한 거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면은 같이 살고 싶고 같이 동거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드레하고 요한이 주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사랑하니까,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 어디 계십니까? 제가 그곳에 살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안드레와 사도 요한이 보, 보여준 믿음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임마누엘하는 그 믿음, 주님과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주님을 정말 사랑해야 돼. 주님과 동행해야 돼. 주님과 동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베드로와 같은 믿음으로 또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우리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시작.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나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베드로의 원래 이름이 시몬입니다. 근데 시몬은 히브리어로 듣는다라는 뜻이에요. 듣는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몬을 보자마자 다짜고짜 예, 너는 이제 시몬이 아니라 게바. 게바라는 거는 이제 베드, 그 저기 그리스어로 이제 헬라어로 이제 그 베드로, 반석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듣는다 해서 이름을 반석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이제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는 데에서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네가 순종하고 청종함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반석이 되라는 거예요. 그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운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지탄받고 비호감이 된 이유가 뭡니까? 그냥 말씀을 듣기만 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성화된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갈 때 우리가 진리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자 있는 가정에서 또 직장 안에서 어, 여러분들이 소속된 이 경찰 조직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진리의 반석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고 또 온유와 절제와 그런 모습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반석이 될 때 믿지 않는 자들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베드로서에 보면은 우리 성도를 갖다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우리를 다 제사장으로 불렀어요. 루터, 종교개혁자 루터는 만인 그 제사장설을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평신도들도 여러분들이 지금 경찰 또 경찰 대학 안에서 다 목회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조그만 테두리 안에서 목회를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이라는 넓은 데서 목회를 하는 거예요. 제사장이라는 거는 다리가 되는 거예요. 다리. 저희 그 집사람이 우리가 우리 줌으로 처음 좀 예배를 드렸었잖아요. 이걸 하기 전에. 근데 줌에 이제 우리 집이 좁고 그러니까 집이 지저분하고 막 그러니까 배경화면을 했어요. 근데 너무 성의 없어. 첫 번째 그냥 배경화면 샘플 나온 게 저기 샌프란시스코 금문교예요. 그게. 예. 그거 첫 번째 거 샘플이 그거거든요. 줌에. 그거를 뒤에다 딱 해놔 그래요. 야, 이거 너무 성의 없지 않나? 내가 그랬거든요. 이거 첫 번째 좀 다른 사진을 올리지 모르게 샘플 첫 번째 사진이니까. 아유, 하나님과 이 세상의 다리가 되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 의미가 정, 정말 좋구나. 야, 그 하나님과 세상, 천국과 이 세상의 다리가 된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제사장이라는 뜻이 그런 뜻이거든요. 제사장이라는 게 하나님과 이 세상의 다리가 되는 거죠. 브릿지 빌더가 그 pontifex라는 라틴어가 제사장입니다. Pontifex가 브릿지 빌더고 다리를 놓는 사람. 세상과 천국 사이에, 하나님과 이 믿지 않는 사람 사이에 우리가 다리가 되는 중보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속한 곳에서 말씀을 순종하는 베드로와 같은 진리의 반석이 될 때 믿지 않는 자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다리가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로 이끄는 그 제사장적인 중보 사역이 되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 경찰대학이 복음화되고 다리가 되는 여러분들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